네, 오늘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은 로마서 12장 16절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12장 16절의 말씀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말라. 아멘. 로마서 12장 16절은 로마서 12장 9절에서 시작된 말씀, 사랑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라는 그 말씀, 이 9절부터 16절의 말씀은 성도 간의 사랑에 대해서 주시고 계신 권면입니다. 성도 간의 사랑에 있어서 사랑의 완성은 오늘 16절의 말씀, 겸손을 통해서 사랑이 완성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신 거예요. 교만하면서 사랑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면서 나는 저 사람에게 과분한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사랑할 수 있나요? 불가능한 거예요. 교만하면서 사랑에 성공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사랑은 겸손한 것입니다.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마음을 같이 한다라고 번역되고 있는 성경 언어가 프로네오라는 동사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가 12장 3절을 보시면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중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여기에서 생각하다라고 번역된 동사가 프로네오예요. 그러면 마음을 같이 하는 것은 곧 뭘 같이 하는 거예요? 생각을 같이 하는 거예요. 생각이 같을 때 마음이 같아지는 거예요. 그런데 어때요? 생각이 같아지기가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부부간에도 생각이 같아지기 참 어려워요. 그렇죠. 목회자와 성도 간에도 마음이 같아지기 쉽지 않고 형제 자매 간에도 어렵고 피를 나눈 사이에서도 어렵고 성도들 간에 마음을 같이 하는 것, 생각을 같이 하는 거 참 어려워요. 이거는요, 모든 인간들이 경험하는 것입니다. 동상이몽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잖아요. 동상. 같은 침대에서 자도 이몽, 다른 꿈을 꿔요. 이게 사람이에요. 그러니 마음을 같이 하고 생각을 같이 한다는 게 얼마나 어려워요. 이게 어렵다는 것을 알아야 겸손해집니다. 참 어려운 거예요.
저는 애틀랜타 섬기는 교회가 생각을 같이 하고 마음을 같이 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데 성도가 10명일 땐 10가지 다른 생각이 있고 100명이면 100가지 다른 생각이 있고 100인 100색, 1000인 1000색입니다. 정말 다양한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목적이 같기도 어려운데 그 목적까지 가는 방법에 있어서도 굉장히 차이가 있어요. 이런 우스갯소리가 있습니다. 어느 의대에서 공부를 첫째, 둘째 달리는 아주 그냥 공부에 자신감이 있는 학생 둘이 있었어요. 그런데 하루는 두 학생이 이제 라이벌인데 두 학생이 복도를 걸어가고 있는데 앞에서 한 사람이 이 오만상을 찌푸리고 걸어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학생들이 메디컬 드라마 같은 데 보면 아주 라이벌 의사들이 둘이 있지 않습니까? 항상. 그래서 오만상을 찌푸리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이 한 사람이 진단하는 거예요. 저건 분명히 루마티즘이야. 그러자 옆에 있던 또 다른 학생이 고개를 절레절레 저으면서 천만에 저거는 디스크야. 그러면서 옥신각신 그 오만상을 찌푸리는 사람이 가까이 올 때까지 서로 다퉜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이 두 학생에게로 다가오더니 뭐라고 했냐면 저 화장실 어딥니까? 이랬다는 거예요. 오만상을 찌푸렸던 게 루마티즘도 아니고 그리고 디스크 때문도 아니라 화장실이 급해가지고 오만상을 찌푸리고 왔다는 것이죠. 무슨 얘기예요? 이렇게 오만상 찌푸린 적이 우리 모두에게도 있었던 줄로 저는 생각합니다. 지식이나 경험을 의지하게 됐을 때 이렇게 화장실이 어디예요? 라고 말하는 것처럼 우리가 낯부끄러운 일들을 우리가 당할 때가 사실 많이 있어요. 내가 다 아는 것처럼, 내가 가지고 있는 경험이 전부인 것처럼 생각할 때 우리가 이런 낭패를 당할 때가 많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마음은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나에게 배우라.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온유와 겸손을 배울 수 있는 진정한 스승은 그리스도입니다. 사도 바울께서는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라. 저를 한번 따라하시죠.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오늘 하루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세요. 근데 우리가 잘 이렇게 사라집니까? 사라지지 않습니까? 이렇게 잘 사라지질 않아요. 마음을요, 자꾸 높은 데 둬요. 낮은 데 잘 두질 않아요. 상향지향적인 삶을 살아오고 계십니까? 아니면 하향지향적인 삶을 살아오고 계십니까? 한번 진솔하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스도인의 삶은 상향지향적인 삶이어야 됩니까? 아니면 하향지향적인 삶이 되어야 됩니까? 답은 명확해요. 하향지향적인 삶을 살아야 돼요. 근데 실제 우리는 그렇게 살지 않아요. 제가 페이스북에 이번에 휴가 중에 페이스북을 하는데 제 후배 중에 한 사람이 조지아텍에서 tenure를 받은 교수로 일하고 있어요. 근데 그 친구가 페이스북 친구 중에 제가 뭐 성함을 밝힐 필요는 없고 어떤 분을 제가 페이스북을 통해서 알게 됐는데 캐톨릭계에서는 상당한 위치에 있는 지식인이더라고요. 글이 좀 범상치가 않았어요. 그래서 좀 망설이다 제가 친구 신청을 했죠. 보니까 제 학부 선배더라고요. 10년. <clears throat> 근데 이번에 한국에 교황이 오지 않습니까? 근데 이 교황에 대해서 아주 열광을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에 와가지고 아주 작은 차를 타고서 이제 어려운 사람들을 만나러 간다 그래가지고 아주 환호해요. 근데 유튜브에 보니까 이 교황이 아주 조그만 소형차를 타고 가다가 차를 멈추고서 내려가지고 사람들이 데리고 온 장애인이 있는데 그 장애인에게 가서 머리에 손을 대고 입맞춤을 하는 게 유튜브에 얼마나 조회가 많은지 몰라요. 저는 한편으로는 그게 쇼맨십이 됐든 뭐가 됐든 이번 캐톨릭 그 교황은 그런 프란체스코 맞습니까? 예, 그래서 그런 행동을 어쨌든 상징적으로 해도 보여주고 있는데 기독교는 정반대의 길을 가고 있는 그런 모습. 이 교황청에서 교황이 타는 원래 차는요, 이게 특별하게 제작이 돼가지고 교황이 그냥 서서 차 안으로 들어간다고 이렇게 제가 옛날에 들었어요. 예, 교황은 숙이고 들어가지 않는다 그래가지고 차가 교황이 서서 들어갈 수 있게끔 제작이 돼 있다는 얘기를 제가 옛날에 들은 적이 있는데 이 교황은 그렇게 소형차를 타고 다니면서 이 장애인들에게 입맞추는 게 아주 화제가 되고 있는, 상향지향적인 삶을 살고 있는가 아니면 하향지향적인 삶을 살고 있는가, 이거는 사실은 1차적으로 저에 대한 질문이기도 합니다. 제가 설교 가운데 종종 이야기하는 그 알베르트 슈바이처 박사, 이 사람은 의과대학, 의학 의사이기도 하고 세계적인 첼리스트이기도 하고 그리고 아주 저명한 신학자예요. 제가 대학원에서 논문 쓸 때도 이 알베르트 슈바이처 박사가 쓴 그 article을 제가 인용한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분이 아프리카 선교를 마치고 고향으로 돌아왔을 때 사람들이 1등 칸에서 내릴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기자들이 거기서 장사진을 치고 있는데 이 슈바이처 박사가 1등 칸에서 내리진 않았어요. 그러자 서둘러 2등 칸으로 갔더니 2등 칸에도 안 계셨어요. 또 서둘러 3등 칸에서 갔더니 3등 칸에서 내려서 기자 중에 한 명이 의아하다는 듯이, 아니 박사님 같이 저명하신 분이 왜 3등 칸을 타십니까? 그랬더니 슈바이처 박사가 4등 칸이 없기 때문입니다 라고 대답했대요.
이 이야기는 어떻게 보면 동화 같은 얘기예요. 4등 칸이 없기 때문에 3등 칸을 탔다. 저는 이 이야기를 생각하면서 설교를 아침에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마태복음 21장 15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장면을 묘사하는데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예수님이라면요, 백마를 타고 와도 부족하죠. 알렉산더 대왕이 예루살렘에 진주할 때는 군마를 타고 들어옵니다. 근데 보통 왕이나 황제들은 백마를 타고 들어와요. 말이 얼마나 멋있습니까? 윤기가 쫙 흐르는 백마 타고서 왕이나 황제는 입성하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 겸손한 이 나귀를 타고 입성하셨어요. 여러분과 저는 어떤 걸 타고 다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돼요. 1등칸 타는 것을 삶의 성공이라고 세상 사람들이 얘기를 해요. 혹시 비즈니스하고 뭐 등등등등 하는 게 1등칸 타려고 우리가 하고 있는 건 아닙니까? 1등칸 타면 대우가 달라져요. 호텔 앞에 한번 차를 한번 갖다 대보세요. 뭐 아주 그냥 마이바흐 같은 그 뭐 자동차 한번 태보세요. 호텔 그냥 뭐 보이들이 와가지고 난리 북새통이죠. 만약 티코 같은 거 한번 대보세요. 차 딴 데 대세요 하는단 말이죠. 근데 우리가 뭔가 다른 사람들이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내가 입고 있는 것, 내가 타고 다니는 것, 이런 것에 대해서 그게 나하고 identical하게 생각을 하고 사람들이 그거 앞에서 굽신거려요. 그래가지고 그것을 성공이라고 생각해요. 특별히 이민 생활하면서는 여기에 뭐 백인 사회에 있고, 그렇죠. 자꾸 사람들이 백인하고는 identical해지려고 하면서 다른 유색인종에 대해서 한국 사람을 멸시해요. 그래서 뭔가가 여기서 minority로 살면서 이 소유에 대한 욕심들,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뭔가 인정받으려고 하는 이런 태도들이 우리에게 많이 있습니다. 할 수 있어도 다 해도 되는 것 아닙니다. 내가 돈이 있다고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것 아니에요. 1등칸 탈 수 있어도 1등칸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신학대학원 다닐 때 한 교수가 그랬어요. 제일 좋은 거 먹지 말고 제일 좋은 거 입지 말고 제일 좋은 거 타지 말아라. 저한테 신학생들이 그런 얘기 하셨어요. 다른 거 가르쳤던 거 잘 기억 안 나요. 그 말씀은 제가 마음에 새기고 있어요. 우리 교회가 좀 부흥한다 그래가지고 딴 교회 성도님들이 우리 교회 성도에 그렇대. 안선홍 목사님은 어떤 차 타고 다니냐고. 궁금하신가 봐요.
궁금하신가 봐요. 제가 지금 타는 차는 제가 애틀랜타에 왔을 때 차가 없었어요. 근데 아시는 이 지역에 저희 부모님들 아시는 분들이 두 내외가 닥터인데 제가 차가 없이 이렇게 있으니까 저한테 차를 주셨어요. 15년 동안 차를 타셨어요. 그 차를. 95년서 아발론입니다. 그런데 차를 얼마나 깨끗하게 관리를 하셨는지, 아니 저 차가 퍼져야 제가 딴 차를 살 텐데 이 차가 지금 너무 쌩쌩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얼마 전에 그 차를 성도들 가운데 자동차 정비하시는 분이 또 제 차는 평생 고쳐주겠다 그러는 판이 <laughs> 그 차를 가져가는데 10년은 더 탈 수 있답니다. 95년도 차를 타가지고 제가 2025년까지 타게 생긴 판입니다. 그런데 그 차를 저한테 주신 그 두 어르신이 둘 다 닥터인데 제가 15년 동안 차를 타셔가지고 저한테 주시면서 그냥 제가 좀 미안할까봐 그거 그냥 갖다 중고로 팔아도 3, 4천 불은 충분히 받는다고 그래요. 근데 저한테 100불에 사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한테 준 거 아니라 저한테 판 거라고. 부담 갖지 말고 쓰라고. 그래서 그 차를 타고 다니는데 얼마나 깨끗하게 관리를 하셨는지 제가 고개가 숙여지더라고요. 그 남편분은 아직 예수님이 인격적으로 만난 분은 아니에요. 그런데 참 깨끗하게 사신다 이런 생각이 제가 들더라고요. 저도 목회자로서 어떤 정도의 경제 생활을 하면서 살아야 될까 하는 부분들은 사실 제가 신학교 다닐 때부터 많이 고민을 했어요. 목회자가 청빈낙도 저는 그런 걸로 주목받고 싶은 생각도 없어요. 목회자가 너무 좋은 거 누리고 사는 거, 성도의 삶은요 주의 깊게 즐길 줄 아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너무 부자로 혹은 너무 가난한 것으로 그냥 그렇게 과시하는 거, 조엘 오스틴처럼 그냥 하나님께서 그냥 복 주신 것은 물질의 복은 하나님께 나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 그거 어디 성경적입니까? 그렇지 않죠. 근데 목회자는 그냥 중간 정도의 삶을, 평균적인 정도의 삶을 살면 되겠다. 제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하고 있어요. 성도 여러분, <clears throat> 제일 좋은 것 할 수 있어도 절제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극히 작은 자, 기본적인 것도 누려볼 기회를 못 가진 사람들이 주변에 너무 많아요. 근데 제일 좋은 거, 제일 좋은 거, 뭘 해도 제일 좋은 거, 제일 좋은 것도 가끔 할 줄 알아요. 그런 풍민이 있어야죠. 문화생활도 좀 할 줄 알고, 좋은 음악도 즐길 줄도 알고, 그리고 좋은 옷도 좀 입을 줄도 알고, 다 해요. 필요해요. 근데 말이죠. 가끔 주의 깊게 즐길 수 있는 거, 그거 좋습니다. 그런데 지극히 작은 자, 기본적인 것도 해결하지 못하는 사람들과 마음을 같이 하기 위해서는 제일 좋은 거 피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왜냐하면 허영이 들어가요. 어깨에 힘이 들어가는 법이에요.
안 그런 사람 누가 있어요? 한 사람도 예외 없습니다. 사람들이 와서 굽신거리면요, 어깨 힘들어요. 목이 뻣뻣해져요. 예외 없어요. 겸손이라고 번역되는 단어가 ταπεινοφροσύνη라는 단어입니다. ταπεινοφροσύνη라는 단어가 성경 이전에 모든 헬라어 문헌에 ταπεινοφροσύνη 단어 자체가 없어요. 겸손이라는 개념 자체가 문화권에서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ταπεινωσός라는 형용사가 발견되는데 이 단어는 노예의 정신 상태를 나타내는 게 겸손이에요. 노예의 마음을 갖는 게 겸손이에요. 그러니까 겸손이라는 것이 그리스 로마권에서는 노예나 갖는 생각이지 미덕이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비굴한 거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 당시 문화권에서는. 겸손은 비굴한 게 아니라 겸손은 자기 비하가 아니라 자기 부인입니다. 자기 부인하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겸손한 사람이 있어요. 그 앞에 가면 공손해지고 태도나 말이나 얼굴빛이나 표정이나 하는 게 automatically 겸손해지는 사람이 있어요. 누구 앞에 가면 겸손해집니까? 나보다 잘난 사람, 나보다 성공한 사람, 내가 저 사람 알아요 하면은 그냥 나까지 덩달아 올라갈 것 같은 사람. 가령 얼마 전에 우리 김정한 목사님 같은 분 오셨잖아요. Well known figure예요. 많이 알려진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은 말이죠. 페이스북에 제가 찍어가지고 사진 찍은 거 해가지고 올려놨어요. 제가 혹시나 우리 교회가 그래도 김정한 목사님 정도 되신 분이 오시는 교회야. 내가 이 목사님 같이 밥 먹었어. 혹시 저한테 그 정도 마음이 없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런 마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가만히 보니까. 그런 마음이 있어요. 거기에다 오늘 당장 가가지고 사진 내려야겠네. 그런 마음이 저한테 있는 거예요. 내가 이 정도 레벨 목사님이 찾아오는 교회가 됐어요. 5년에. 저한테 그거 있어요, 분명히. 네, 알게 모르게. 아직도 그런 게 안 씻겨가지고 나보다 성공한 사람은 어떻게든지 알고 지내고 싶어요. 제 페이스북에 봐도 선후배 가운데 잘 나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뭐 자기 레파토리 가면 뭐 얼마나 휘황찬란한 사진들이 막 올라오는지 몰라서, 그래서 이 녀석 이렇게 떴나? 그러면 그 밑에 댓글이, 오늘 어디 가서 점심 먹었어 하면 댓글이 막 100개씩 달려요.
왜요? 친하게 지내고 싶어가지고. 세상에서 잘나는 사람들 앞에선 우리가 알게 모르게 저절로 겸손한 태도를 취해요. 그런데 성경에서는요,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라고 말하면서 누구에게든지 겸손하라고 우리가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언제든지 누구에게든지 겸손하라고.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전 이렇게 못하고 있어요. 강자에게는 약하고 약자에게는 강한 게 저에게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성공한 사람은 어떻게든지 알고 지내고 싶어하고 실패한 사람은 어떻게 해서든지 회피하고 싶어하는 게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런 마음을 우리가 좀 이 말씀을 통해서 깊이 한번 쳐다볼 수 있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여기에 보시면 스스로 지혜 있는 채 말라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이 싫어하는 사람은 지혜 있는 사람이 아니라 체하는 사람이에요. 사람들이 싫어하는 사람은 있는 사람이 아니라 있는 채 하는 사람이고, 사람들이 싫어하는 사람은 난 사람이 아니라 난 채 하는 사람이고, 사람들이 싫어하는 사람은 아는 사람이 아니라 아는 채 하는 사람이에요. 채 하는 거 되게 못 봐줍니다. 경건한 채 하지 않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 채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런 우스꽝스러운 얘기가 있어요. 부부가 대화를 합니다. 집에서도 흔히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여보, 올 때 냉장고에서 아이스크림 좀 갖다 줘. 잊어버리지 말고. 그랬더니 와이프가 저쪽에서 큰 소리로 얘기해. 아니, 내가 아이스크림 하나 못 갖다 줄까 봐, 이거 기억 못 할까 봐 그래? 그러면서 언짢은 기색을 해요. 근데 와이프가 딴 일을 보다가 남편에게 아이스크림을 갖다 준 게 아니라 냉장고에 있는 삶은 계란을 갖다 줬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당황스러운 표정을 지으면서 뭐라고 말했다는지 아세요? 왜 아이스크림 안 가져왔어? 라고 말하지 않고 왜 소금은 안 가져왔어? 그랬다는 거예요. 이런 일 없어요? 이 이야기는 자신을 모른다는 거예요. 아내가 건망증 심하다는 거 가지고 아내에게 잔소리를 해놓고 정작 자신은 한술 더 떠요. 자기가 자신을 몰라요. 인간에게 세 가지 부류가 있어요. 모르는 것을 모르는 사람, 모르는 것을 모르는 사람, 자기가 모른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 모른다고 모르면서도 안다고 생각하는 사람.
그리고 세 번째는 자기가 모른다는 것을 아는 사람. 저는 지식인은 자기가 모른다는 것을 아는 사람을 생각해요. 뭐든지 어떤 학문의 제 분과든지 깊이 들어가면 내가 아는 게 없다는 것을 깨달아요. 저는 사실은 어떤 의미에서는 저는 성경을 모릅니다 라고 말하는 것도 그 수준도 저는 안 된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나는 이것을 모릅니다. 어떤 분야에 있어서 깊이 들어가면 그렇게 얘기하는 것도 저는 상당한 수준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 수준도 안 돼요. 성경 얼마나 알고 계세요? 하나님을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기독교 윤리학자 라인홀드 니버가 인간의 교만을 세 가지로 얘기했어요. 권력의 교만, 지식의 교만, 도덕적 교만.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치명적인 교만은 영적 교만입니다. 성경 좀 읽었다고 뭐 다 아는 것처럼, 기도 생활 좀 한다고 뭐 내가 아주 신령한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러면 그럴수록 빈 깡통이라는 게 요란하게 드러납니다. 성 어거스틴이 제자로부터 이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선생님, 그리스도인들의 최고의 미덕은 무엇입니까? 겸손이다. 그러면 선생님, 두 번째 미덕은 무엇입니까? 겸손이다. 세 번째 미덕은 무엇입니까? 그것도 겸손이다. 그러자 제자가 묻습니다. 선생님, 그럼 교만은 무엇입니까? 그거는 자신이 겸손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교만이다. 이렇게 대답을 했대. 저는 이 이야기를 인용하는 거 좋아해요. 자꾸 말하면서 제 자신이 스스로를 되새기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첫째, 둘째, 셋째 다 최고의 미덕 겸손이에요. 이거는 그만큼 겸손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설교하기는 쉬워도요, 겸손한 목사 되는 거 전 진짜 어렵다고 생각해요. 겸손하기 어렵습니다. 말과 태도는 굉장히 겸손한데 속은 교만 덩어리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지식인들이요. 얼마나 태도가 고상한지, 소위 말하는 젠틀맨. 젠틀맨이면서 속은 아주 애러건하게 이루 말할 수 없는. 겸손은요, 말과 태도의 겸손이 분명히 있어야 되지만 겸손의 본질은 나는 죄인입니다 하는 거예요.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서 어떻게 교만할 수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가끔 또 인용하는 말 중에 그 토스카니니가 베토벤에 대해서는 아주 정통한 세계적 명성을 가지고 있는데 심포니를 연주할 때 그 단원들에게 연습할 때 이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Gentlemen, I am nothing. You are nothing. Beethoven is everything.
토스카니니라는 저명한 사람도 결국 아무것도 아니고 아무리 유명한 필하모닉 오케스트라 단원이라도 너희도 아무것도 아니고 베토벤이 다다. 그러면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하면 저는요, 음악인조차 이런 태도를 가지고 있는데 기독교인들이 말이죠. 신앙생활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목회자면 목회자일수록, 큰 교회 목사면 목사일수록 I am somebody, I am somebody. 나는 뭘 해도 된 것처럼 하는 일들이 아주 그런 거들먹이 몸에 배요. 제가 그런 얘기 하죠. 거물인 것처럼 하면 고물됩니다. 거물인 척하지 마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대해서 간절히 바라고, 이게 다 제 스스로에게 하는 다짐이에요. I am nobody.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Jesus is everything. I am nothing. Jesus is everything. 할렐루야. 내가 큰 일을 감당하면 감당할수록 I am nothing. 선교를 가서도 I am nothing. 내가 할 수 있는 일 아무것도 없습니다. 항상 그런 마음을 견지할 때 예수께서 모든 일을 다 하시고 I am nothing 이라는 생각이 아주 뼛속까지 스며들어 있으면 나는 보이지 않고 그리스도만 보여요. 그런데 그리스도만 보이게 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항상 그리스도만 보이게 하실 수 있기 위해서 부단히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지 않으면 그렇게 못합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가실 때 오직 Jesus is everything. 주님께서 전부가 되시는 하루가 될 수 있게 되길 주님을 간절히 축원합니다.